아직도 이렇게 돈 많이 쓰면서 아프게 모공 관리한다고요? 모공 넓은 사람들의 소름돋는 공통점이 이렇게 피부과 다녀도 모공은 안 줄어 라고 하는 거예요. 왜냐면 꾸준히 다녀야 효과가 있는데 너무 비싸서 꾸준히 다니기가 힘들거든요. 근데 제가 피부과 십분의 일 가격으로 피부과 수준으로 효과 볼 수 있는 걸 찾아왔어요. 이 찌릿찌릿 거리는 게 피부과에서 쓰는 플라즈마샷 소리거든요. 그게 이렇게 찌리릿 하면서 모공 속으로 들어가면 모공 벽을 수축시켜서 결국 모공이 작아지는 원리더라고요. 피부과에서 플라즈마 시술 꾸준히 받으려면 기본이 몇백인 거 아시죠? 근데 이건 십분의 일 가격으로 똑같은 플라즈마를 기기 하나로 해결할 수 있잖아요. 그럼 집에서 꾸준히 쓸 수 있겠죠? 그러니까 효과를 볼 수밖에 없더라고요. 제가 기기 진짜 많이 써봤는데 이 정도로 가성비 좋은 디바이스는 처음 봐요. 여기서 효과를 극대화시키는 꿀팁 알려드릴게요. 이게 피디알엔 블루 캡슐 세럼인데 이 블루 캡슐이 모공 속 볼륨을 꽉 채워주거든요. 그 다음 클리어 프로 디바이스로 모공을 집중 타겟해주면 시너지 대박이에요. 세럼으로 볼륨을 먼저 올리고 디바이스로 모공 꽉 조여주면 진짜 애기 모공 무조건이에요. 저처럼 모공에 지쳐있던 분들, 피부과만 믿고 지갑 탈탈 털리던 분들 진짜 한번 이 조합 꼭 써보세요. 본문에 디바이스 최저가에 피디알엔 세럼까지 공짜로 주는 링크 넣어둘 테니 솔직히 이건 안 써볼 이유가 없잖아요.